찬바람이 불어오는 계절, 따뜻하면서도 가벼운 이불을 찾고 계신가요? 메종아르띠 샤인 거위털 이불 두 개 세트는 고품질 거위털과 신소재 고튼볼이 조화를 이루어 탁월한 보온력과 뛰어난 탄력성, 복원력을 자랑합니다. 부드럽고 은은한 광택의 고밀도 원단은 피부에 자극 없이 닿아 숙면을 돕고 세련된 미니멀 그레이와 로즈와인 두 가지 색상으로 침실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볍지만 포근한 착용감 덕분에 밤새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하며 관리도 간편해 오랫동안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생산과 포장 공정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실제 구매자들은 따뜻하고 부드러워 만족스럽다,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최고의 선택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겨울 메종아르띠 샤인 거위털 이불로 따뜻하고 품격 있는 잠자리를 완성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